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 번째로 통일사상 책을 읽고 이제 저의 나눔을 여러분들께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저는 이번 주제는 이제 오늘 아침에 그 아빠랑 같이 이제 제1장 원상론에서 그 하나님의 속성 중인 그 신성에 대해서 읽어봤거든요. 근데 이 신성 중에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이제 원상론은 하나님의 존재에 관한 이론이잖아요. 근데 하나님이 정말 누구인지 알아야지 이제 하나님을 닮은 인간이 누구인지도 알 수 있어서 하나님의 이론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근데 하나님의 속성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리고 뭐 보통 이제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님은 사랑이다라고 말하잖아요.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용서할 수 있고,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달라지는데, 뭐 예를 들면은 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또 심판주라고 하면서 뭐 악한 사람은 지옥으로, 선한 사람은 천국으로 데려간다고도 하고, 여러 가지 면으로 뭐 지선, 지미, 지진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전지전능하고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. 근데 통일사상에서도 물론 이러한 개념들을 신성의 표현으로 받아들이지만 우리 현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관련된 신성으로는 심정, 로고스, 창조성 이 세 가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중에서 심정이 가장 중요한데 이것은 이때까지 어느 종교도 다루지 않았던 그 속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 신성의 개념을 설명하고 이게 어떻게 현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설명해 주고 있는데, 저는 이제 심정에 대해서만 간단히 읽어드리고 저의 생각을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심정이란 무엇인가? 심정이라는 게 약간 일반 사람들은 이해를 못할 수도 있거든요. 영어로는 하트인데 심정은 하나님의 속성 중에서 그 하나님은 형상과 성상이 있는데 이 성상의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고 또한 인간에게도 인격의 핵심이 된다고 할 수 있어요. 한마디로 사랑을 통해서 기쁘고자 하는 정적인 충동입니다. 그러니까 인간은 누구나 태어나면서 행복하고 싶어하는 거예요. 그냥 기쁘기 싫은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. 그래서 누구나 태어나면서 행복하고 싶어합니다. 근데 그 이유는 누구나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, 몸부림치는 거, 행복을 추구하며 살고 싶어하는 게 바로 그 증거입니다. 근데 이런 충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때까지 거의 대부분의 인간들은 참된 기쁨을 느끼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인간들이 대부분 기쁨을 금전이나 권력이나 지위나 학식 속에서 찾으려고 했기 때문이죠. 참된 기쁨은 사랑의 생활을 통해서 얻어질 수 있습니다. 사랑의 생활이란 남을 위해서 사는 생활을 의미하는 거죠. 봉사생활. 근데 중요한 건 무조건적으로 주는 생활이라는 뜻입니다.
근데 여기서 뭐가 현실 문제를 해결하려면 좀 더 들어보세요. 네, 심정은 정적 충동이다라는 부분인데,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심정이라는 거는 너무 기쁘고 싶어서 이 억제할 수 없는 그런 욕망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내부로부터 쏟아오르는 억제하기 어려운 소원 또는 욕망을 뜻하는데, 보통 우리가 뭐 어떤 소원을 원하거나 욕망을 원하면 그건 내 의지로서 어떻게든 억제할 수 있어요. 통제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정적인 충동은 인간의 의지로서 억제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행복하고 싶어하는 걸 포기할 수 없다는 거죠. 예를 들면은 뭐 음식을 통해서 기쁘고자 하는 그거는 뭐 포기할 수도 있겠지만, 그래서 기쁘고자 하는 그 자체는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뭐 인간이 돈을 벌려 하고 지위를 얻으려 하고 학식을 넓히고 권력을 차지하려는 것도 다 기쁘고자 하는 충동 때문이고, 심지어 범죄 행위마저도 방향이 잘못되었을 뿐 그 동기는 역시 기쁘고자 하는 마음 때문이다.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인간은 다 똑같다고 할 수 있죠. 근데 기쁘고자 하는 거는 욕망이기 때문에 달성이 되어야 돼요. 근데 인간이 기쁘고자 하는 그 욕망을 달성하지 못하는 건 그 기쁨이 사랑을 통해서만 얻어짐을 모르기 때문이다. 그 뜻은, 그 이유가 이제 그 기쁨의 근거가 하나님에 있기 때문인데, 한마디로 이제 나의 욕망은 남을 위해 살 때 충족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심정이시다라는 말인데, 하나님도 우리처럼 기쁘고자 하는 그런 정적인 충동이 있는데 인간보다 훨씬 더 강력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하고자 하는 충동에 의해서 이 기쁘고자 하는 충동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하고자 하는 충동이 기쁘고자 하는 충동보다 더 강력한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. 사랑해야지 기쁠 수 있으니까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, 즉 인간을 갖고 싶은 거예요. 왜냐면은 인간을 사랑하고 싶으니까. 그래야 하나님이 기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우리도 사랑의 관계 없이는 살 수가 없단 말이죠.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사랑은 기쁨을 위한 수단은 결코 아니고 다만 무조건적인 충동이고요. 사랑의 필연적인 결과가 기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랑과 기쁨은 이 표리관계에 있습니다. 그래서 기쁘고자 하는 충동도 실은 사랑하고자 하는 충동이 표면화된 것에 불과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마디로 하나님의 우주 창조는 필연적이었고 불가피한 것이었고 결코 우발적인 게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한 이유는 기쁘고자 하는 그런 정적인 충동이 있기 때문이고, 하나님이 이 악한 세상을 보고도 이 세상을 파괴하지 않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창조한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을 그렇게 버릴 수가 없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서 찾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우주 창조와 심정, 그리고 심정과 문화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중요한 거는 우리는 그 심정이 있는데 심정은 이 정적인 충동력으로서 이 충동력이 지적 기능, 정적 기능, 의적 기능을 이제 자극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나타나는 활동이 바로 지적 활동, 정적 활동, 의적 활동이죠. 그래서 우리가 기쁘고 싶어서 이걸 하고 저걸 하고 저걸 하는 거죠. 근데 이걸 깨닫는 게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이제 이거를 깨달으면은 아무리 악한 사람을 봐도 아니면 아무리 나를 해치는 사람을 경험해도 좀 이해하기도 어렵겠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도 기쁘고자 하는 걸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이고, 막 우리가 보통 좀 사람 관계가 인간관계가 어려운데 우리가 인간이 정말 누구인지 어떤 존재인지 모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중요한 건 또 두 번째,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냐입니다. 그래서 인간은 남을 반드시 사랑할 필요가 있는지 아니면 때에 따라서는 뭐 투쟁이 필요할 때도 있지 않느냐, 이런 그 현실적 문제의 해답이 바로 이 이론 속에 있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로 흥미롭고 이 부분을 제가 영상 설명에 넣을 테니 시간 되실 때마다 여러 번 공부하시길 네, 부탁 아니 <laughs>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